야이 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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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들아! 오늘은 재미로 보는 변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다! 재밌겠다 와와! 재밌겠다 와와! 문제! 당신은 낡은 커튼을 내리고 새 커튼을 달려고 합니다. 이때 당신은 어떤 커튼을 선택할 건가요? 첫 번째, 아무 무늬 없이 깨끗한 흰색 커튼. 두 번째, 꽃이 그려진 예쁜 커튼. 세 번째, 땡땡이 물방울 무늬가 그려진 귀여운 커튼. 네 번째, 햇빛을 막아주는 암막 커튼. 자, 모두들 선택하도록!
저는 1번이요, 1번, 1번 흰색 커튼.
저는 4번! 4번! 암막 커튼이 암막! 오, 저는 꽃이 좋아요. 2번. 저는 왈왈! 저는 귀여운 땡땡이 왈왈! 3번 왈왈! 첫 번째, 아무 무늬 없이 깨끗한 흰색 커튼을 선택한 당신은 남들은 모두 착하고 19금한 건 모르는 순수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 역시 난 순수한 사람인가 봐.
하지만 실은 속으로 19금한 걸 생각하고 있는 초변태! 두 번째, 당신은 19금한 게 분위기 있는 로맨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당신을 보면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실은 당신은 그저 로맨틱한 변태! 오, 들켰다. 세 번째, 당신은 19금 한 거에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도 당신은 몇 살을 먹던지 아직도 아기 같고 순수하며 당신 스스로도 19금 한 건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닌데 왈왈, 나 엄청 좋아하는데 왈왈, 어떻게 된 거지? 네 번째, 당신은 변태 중에서 초초초초초초 변태입니다. 밤만 되면 짐승이 되는 당신! 머릿속에 온통 그런 생각 저런 생각! 가끔은 밤이 아니라 낮에도 이 본능이 나오려고 하니 굉장히 위험한 완전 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초 변태!
야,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언젠가 안 생길 거야. 구독, 좋아요.